요즘 성심당 말차시루가 아주 핫한데 그래서 대전에 방문하시는 분들이 무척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저도 성심당 무척이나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멀리 대전까지 갔다가 금방 올라오기가 좀 그렇고 해서 대전에 가면 많은 사람들이 들르는 곳들을 몇 군데 소개해드리면서 제 개인적인 의견을 아주 솔직하게 담아봤습니다. 대전은 칼국수의 도시라고 불릴 정도로 칼국수의 진심인 곳으로 다양한 칼국수를 파는 곳들이 상당히 많은데, 솔직히 유명하다는 유튜브에도 나오고 인스타에서도 유명하고 이런 데 몇 군데 다녀봤는데 거의 뭐 비슷비슷하고 사람들만 많고 그래서 그냥 좀 특이한 곳 한 군데 알려드릴 테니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셔야 제가 또 숨은 곳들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꼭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일단 성심당 본점 쪽 동네로 갑니다. 근데 보통 많은 분들이 그럴 텐데 저 역시도 이 근처에다가 숙소를 잡고 바로 시장 투어를 갔습니다. 대전 중앙시장을 왔는데요. 성심당 본점에서도 그렇게 멀지 않아서 걸어오실 수 있으니 한 번쯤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재래시장보다는 리모델링해서 되게 깔끔하고 엄청 시장이 컸습니다. 이곳에서 뭘 먹어야 할까 제가 검색도 많이 해보고 뭐 물어도 보고 했는데 가장 많이 나온 곳이 일단 하나가 솔이네 계란빵입니다. 이곳이 시장 안에도 있고 중앙로 성심당 본점 근처에도 있고 이렇게 두 군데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단 시장에 왔으니까 시장이 또 왠지 본점 같잖아요. 그래서 시장에서 먹고 싶어서 왔는데 일단 사람들이 줄을 쭉 서 있었어요. 사람들이 대량으로 막 몇 개씩 사가기도 하던데 어떤 구성인지 한번 보니까 햄 다진 거랑 치즈, 콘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딱 보니까 이거 좀 피자빵 같은 그런 느낌 뭔지 아시죠? 가격이 2,000원이던데 요즘 물가로 생각하면 그렇게 뭐 비싸 보이진 않았어요. 하지만 저 피자 맛이 좀 예상이 되긴 했습니다. 약간 피자 붕어빵 같은 느낌인데 계란빵이니까 계란을 넣었잖아요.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어떻게 보면 그냥 피자 계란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시장에 떡볶이집이 양대 산맥으로 있는데요. 바로 마주보고 있어요. 이렇게 에이스 분식이랑 수연 분식이 있습니다. 둘 다 쯔양님도 왔다 가고 떡볶이님도 왔다 가고 유명 유튜버들도 많이 다녀간 그런 곳인데 서로 이제 호불호들이 있어가지고 검색했는데 저는 검색을 해본 결과 저의 픽은 수연 분식이었습니다. 여기 떡볶이 맛이 조금 다른데 맵고 단 것을 별로 제가 안 좋아하기도 하고 대전 지인분이 에이스보다는 수연을 가라고 저에게 귀뜸을 해줘서 저는 수연으로 갔는데 안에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작게 있었고 키오스크로 주문을 하면 됐습니다.
저는 이 떡볶이랑 뭐 계란이랑 튀김 몇 개랑 해서 주문을 했는데 6,000원. 이거 보시면 서울 광장시장 반성하셔야 돼요. 비교가 확 되죠. 어묵 국물은 대부분 계속 우리기 때문에 짜지기 마련인데 심심하니 괜찮더라고요. 떡볶이도 바로 나왔는데 한번 보시죠.
자, 이게 제가 주문한 매운 떡볶이인데, 오, 새빨개요. 파도 들어가 있고 쌀떡이 쌀떡. 어묵은 그냥 일반적인 납작 어묵 들어가 있고요. 계란, 아까 제가 주문한 거 계란 양념이 잘 배어 있어요. 지금 계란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을 먹었잖아요. 매워요. 떡볶이 생각보다 맵네. 그래서 노른자를 으깨서 여기 떡볶이를 먹으면 별미예요. 진짜 상당히 쫄깃쫄깃하고요. 입안에서 퍼지는 거 없이 옹골져요. 끝까지 쫄깃쫄깃해. 그리고 단맛이 별로 없어요. 너무 좋아. 제가 여기를 검색을 되게 많이 해봤는데 수연분식은 저 에이스 분식보다 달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게 입맛에 맞아요. 여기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진짜. 그냥 어묵은 납작 어묵 그대로인데 양념이 진짜 한몫해요. 튀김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그 고추 튀김이에요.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아주 형편없고 허접한 고추튀김은 아니에요. 그냥 그래도 다른 곳에서 좀 먹어볼 수 있을 만한 그런 고추튀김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새우도 마찬가지고. 근데 저는 떡볶이 여기 내 스타일이에요. 맵기도 막 못 먹을 정도로 매운 게 아니라 이게 막 단맛이 막 올라오진 않으니까 괜찮아요.
진짜 시뻘건 게 약간 부산 스타일처럼 시뻘게요. 식욕이 확 땡기는 그런 비주얼이에요. 여기 수연분식 떡볶이는 이 양념과 떡이 진짜 제 스타일이라 오랜만에 정말 맛있는 떡볶이를 먹어서 여기는 반드시 또 방문을 할 것 같더라고요. 이제 이렇게 다 먹고 제 숙소로 걸어가는 길에 광천식당이라고 있었는데 이것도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등에 많이 나오는 맛집이라고 하는데 한번 먹어보긴 했거든요. 근데 두루치기로 유명한 곳이라고 하는데 사람 보세요. 줄 서 있는 거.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 정도 하는 데도 되게 대전에 많습니다. 그 옆으로는 희락반점도 있는데 이것도 줄에 엄청 서 있는데 저는 이것도 정말 1도 이해가 안 가는 일입니다. 저는 그냥 너무 평범해서 맛이 별로 와닿지 않은 곳이었어요. 여기 희락반점 같은 경우는. 인천에서도 정말 맛있다는 곳은 다 다녀봤고 해서 그다지 여기에 맛집은 그렇게 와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쉬다가 저녁을 먹으러 방문한 곳이 있는데요. 여기가 진짜 키포인트예요. 칼국수가 좀 특이한 칼국수를 팔거든요. 그래서 갔는데
웨이팅을 했는데 제 순서가 와가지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가게 내부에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쭉 사람들이 가득 차 있고요. 가게는 생각보다 되게 넓네요. 여기 2층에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방에서 조용히 식사도 가능하고요. 반찬이 나왔습니다. 이게 어칼국수거든요. 2분 정도 더 끓이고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이 면은 초록색이에요. 이게 1인분이거든요. 지금 이게 어죽 1인분인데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이게 2인분 같아요. 2인분. 족발도 나왔습니다. 이게 앞다리만 쓴다고 하거든요. 족발도. 헛개나무 만족발 소짜고 양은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진짜 부드러워요. 껍질이 쫄깃쫄깃하고요. 이 고기 부분이 퍽함 1도 없이 진짜 부드러워요. 아니 입에서 그냥 혓바닥으로 씹힐 정도로 부드러워요. 네, 부추로 육수를 내서 그걸로 이제 면을 만들어서 초록색이라고 합니다. 쑥이랑 부추 들어가서 향긋한 그 쑥 부추 향이 확 나요. 어죽. 칼칼하니 생각했던 그 어죽의 맛이에요. 진짜 맛있는? 뭐 흉내만 낸 게 아니라 진짜 갈려져 있는 맛이고, 면은 약간 투박하긴 한데 두껍진 않아요. 널쩍하거나 그러진 않고. 칼국수 괜찮아요 진짜. 근데 이거 족발 진짜 맛있어요. 진짜 입에서 녹아. 족발을 여기다가 이렇게 싸서 족발에 약간 느끼할 수 있는 걸 확 잡아줘요. 이렇게 먹는 것도 괜찮네요. 제가 여태까지 먹은 족발들 중에서 최상층에 속하고요. 다시 올 것 같아요, 저는.
이곳은 제가 무조건 다시 올 만큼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곳이니 꼭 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방문한 곳은 우연히 사람들이 줄 서고 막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들어와 봤는데 이곳이 덕적식당입니다.
여기 와서 인터넷으로 뒤져보니까 또 나름 유명하더라고요. 들어가서 이제 두부 오징어를 주문했는데 이게 두부 두루치기거든요. 그래서 요것만 보여드리면 조금 너무 없어 보일 것 같아서 제가 우동 칼국수가 있길래 이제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시켰다가 어떤 일이 생기는지 한번 보시죠. 두부 오징어 두루치기 비주얼이 꼭 지옥을 연상시키는 것 같았습니다. 개인적으로 맛은 신맛이 좀 많이 나서 근데 감칠맛이 없어요. 그래서 이 맛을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되게 힘든 맛인데 이렇게 우동사리까지 따끈따끈하게 바로 윤기 반질반질하게 나오는데 일반 우동면보다는 좀 얇고 부들부들하고 탱탱해서 양념이 되게 잘 배이게 했더라고요. 그런데 양념에 또 넣어서 이렇게 열심히 비볐는데 양념이 또 너무 <laughs> 제 입맛에는 너무 맛이 없어서 우동까지 맛이 없어지더라고요. 또 남기면 돈 아깝고 그래서 어거지로 이렇게 먹었는데 원래 면은 이렇게 먹으면 당연히 맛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양념이 너무 별로여가지고 돈이 좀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이렇게 웨이팅까지 심하게 하면서 사람들이 이렇게 오는지 저는 개인적으로는 다시 방문 안 할 것 같습니다. 나가면서 보니까 이렇게 블루리본도 엄청 많은데 왜 그런지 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 제 입맛이 이상한 건가요? 여기 맛있어요? 댓글 좀 남겨주세요. 그리고 제가 대전 올 때마다 항상 가는 금토고기, 오랜만에 와서 어떻게 변했는지도 되게 궁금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사장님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냥 왠지 모르게 정감이 가요. 말도 잘 통하고.
여기 어디냐면 유성 온천역, 유성 쪽에 있는 금토고기인데요. 제가 또 먹으러 와서 한번 다시 또 좀 어떻게 변화됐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게 입구 들어오면 여기서 원래 이제 초벌을 했었어요. 여기서 원래 초벌을 했었고, 가게 내부 한번 보시죠. 단체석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단체 손님들이 되게 많이 와서 단체 예약들을 이렇게 써놓고 하는 센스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주방기구들도 되게 깨끗하고, 여기 지금 셀프바 있는 데인데 와사비부터 해서 쌈장, 고추 다 이렇게 되게 깔끔하게 정갈하게 관리되고 있는 모습도 되게 좋습니다. 지금 저녁 시간이라 손님들도 많고 그랬는데 이렇게 되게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다는 게 평상시에 어떻게 장사를 하시는지도 알 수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제가 여기 되게 좋아하고 제 대전에 올 때마다 들르는 이유 중에 하나가 고기가 되게 좋거든요. 일단 제가 어떤 고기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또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뉴판 한번 보시죠.
여기가 돼지 생갈비, 삼겹살, 고추장 생삼겹살, 돼지 생막창 이렇게 하고 있고 가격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고기가 되게 좋은 걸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거 치고는 가격이 되게 괜찮은 것 같고, 원산지는 다 국내산이죠. 고기는 당연히. 그리고 나머지도 다 국내산인데 고춧가루만 국내산이랑 중국산 섞어 쓰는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이제 초벌 없이 나오는 생고기로 그대로 나오더라고요. 진짜 고기 퀄리티 너무 좋죠. 이렇게 봐야 고기 퀄리티가 어떤지를 알죠. 그 다음은 이제 돼지 막창을 또 주문했는데 이거는 초벌이 돼서 나오는데 이거 역시도 되게 실하고 되게 맛있어 보였어요. 근데 역시나 먹어보니까 정말 쫄깃하고 돼지 잡내 전혀 없고요. 너무 맛있는데 포인트는 막장에 꼭 찍어서 드셔보세요. 이 소스가 이 막장 소스 같은데 사장님이 직접 만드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막창이랑 조화가 너무 좋아요. 저는 원래 이런 소스 잘 안 찍어 먹어서 소금에 찍어 먹었었는데 왜 이거랑 찍어 먹으라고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고추장 삼겹살. 여기 또 대표 메뉴 중 하나예요. 이거 파는데 이 동네에서 여기밖에 없어요. 이게 또 별미예요. 이게 맛없게 하면 진짜 맛없거든요. 이게 양념이 겉돌고 고기랑 이게 정말 고기랑 양념의 포인트를 맞추기가 되게 어려워요. 근데 제가 먹어보니까 양념도 약간 매콤한데 너무 맵거나 그러지도 않고 감칠맛이 되게 넘치고요. 단짠의 조화가 너무 좋습니다. 고기가 두꺼우면 맛이 따로 놀 텐데 고기가 얇아서 양념이 골고루 스며들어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고기를 계속 먹으니까 느끼하잖아요. 마지막은 이제 느끼함을 달래줄 김치말이국수로 주문을 해봤는데 이거 역시 새콤달콤하고 시원하니 너무 맛있었습니다. 이 금토고기는 진짜 좋은 고기를 쓰는 만큼 깨끗하고 사장님 인심도 좋고 그래서 반찬도 맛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력 추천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아직 숨겨놓은 맛집 공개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래도 대전에 내려온 제가 내린 결론은 대전은 그래도 성심당이다.